안녕하세요, 메이슨입니다. 어, 미리 복날을 보냈던 지난 주말에는 방목으로 키운 닭까지는 아니어도 무항생제 생닭 두 마리를 손질하고 하루 동안 마리네이드해서 에어프라이어에 구운 통닭으로 맛있게 잘 먹었고요. 이후 평소 식단으로도 잘 먹고 왔습니다. 직전 영상과 연결되는 내용으로 이번 영상에서는 며칠 전에 미리 단식과 식단을 하면 장기단식이 편안하고 수월할까? 라는 주제로 장기단식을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현재 시간이 밤 아홉 시 이십오 분이고요. 어, 시간 확인을 위해서 이렇게 스톱워치를 켜두고요. 고정 멘트가 되어가고 있는 이번 단식 루틴은요, 물을 조금씩 자주 마시면서 아침에 방탄커피 한 잔, 오후 두 시까지에 한해서 원두커피 두 잔까지만 마시고요. 평소에 먹는 영양제 먹고요. 홈트 운동이랑 단식 기간 중 하루 맨발 등산도 병행할 계획입니다. 어, 저는 단식을 하는 목적이 자연스러운 몸 상태를 회복하는 것인데요. 어, 이게 무슨 의미인지는 어, 이번 단식 결과를 보고 말해볼게요. 그리고 매일 아침 공복에 인바디, 케톤 혈당 수치랑 몸 상태, 눈바디를 기록하면서 단식 시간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이 오전 일곱 시 사 분이고 단식 시간으로는 팔십일 시간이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 케톤 혈당 수치 한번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케톤은 사 점 구 밀리몰 퍼 리터가 나왔고요. 혈당은 육십오 밀리그램 퍼 데시리터가 나왔습니다. 현재 단식 시간으로는 팔십일 시간이 지나고 있는데요. 팔십이 시간으로 단식은 종료를 하고요. 그러면 아침 루틴 하면서 단식 좀 더 이어가다가 점심 무렵에 보식하고 두세 시간 뒤에 식단하면서 지금까지 기록한 내용들을 정리해서 결과와 느낀 점을 말해볼게요. 팔십일 시간 단식하면서 기록한 내용들을 정리해서 왔습니다. 그 전에 주말 동안 통닭 두 마리랑 식단으로 두 끼니씩 먹고, 그러니까 평소보다 많이 먹고 단식을 시작했다는 점을 미리 말씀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인바디 수치 결과를 말씀드리면 체중은 총 삼 점 삼 킬로그램 감량됐고, 골격근량은 총 일 점 팔 킬로그램 감량, 체지방량은 총 영 점 일 킬로그램 감량됐습니다. 이어서 인바디 수치 변화를 펼쳐놓고 보면 체중과 골격근량은 삼십오 시간에서 오십팔 시간 무렵 눈에 띄게 감소한 걸로 나타났습니다. 이후 체중은 거의 유지됐고 골격근량은 팔십일 시간 무렵에 감소한 걸로 나타났습니다. 체지방량은 오십팔 시간 무렵까지 감량폭이 커지다가 팔십일 시간에서는 큰 폭으로 증량됐는데요. 단식이 길어졌을 때 지질대사 활성화 상태임에도 골격근량이 줄면서 체지방량이 늘었던 적이 이번만은 아니었습니다. 작년 하반기에 시도했던 단식과 올해 들어 시도했던 단식에서도 육십 시간이 넘는 시점에서 수치의 편차는 있지만 이번 단식과 비슷한 양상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양상을 인체 항상성 유지 그리고 신진대사와 생명유지라는 목적과 필요에 의해서 대사 전환을 한 것 같다고 말씀드렸었는데요.
그래서 체중은 좀 해서 저 지방만 소금만 한 합니다.
저장된 체지방량이 대사 한계치보다 낮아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하나는 간과 근육세포, 뼈를 비롯해 여러 인체기관에 저장된 잉여 에너지를 꺼내서 지방세포에 저장했을 수도 있다고 보고요. 또 하나는 선택적으로 자가포식작용이 보다 높은 수준으로 일어난 결과는 아니었을까 하고 추측을 해봅니다. 오토파지라고도 불리는 자가포식작용은 간단히 말해 신체 내 세포의 재활용 시스템입니다. 잘못 접힌 단백질, 손상된 소기관 및 병원체가 분해되고 재사용되어 신체 내 세포가 보다 효율적으로 작동하도록 하는 것이며 자연스러운 청소 과정이라고 합니다. 자가포식작용은 이십사 시간 단식에서도 일어날 수 있다고 알려져 있지만 단식이 더 길어졌을 때 자가포식작용이 보다 더 활발해지는 시점을 특정하지는 못하는 것 같습니다. 장기 단식을 주기적으로 자주 하기는 어려울 테니까 연구에 한계가 있는 것 같고요.
그렇다 하더라도 단식 후 육십 시간에서 칠십이 시간 무렵을 어, 선택적 자가포식작용 활성화 시점으로 어, 가정을 하고 추후 장기 단식을 반복해보면서 좀 더 탐구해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보식과 점심 일식으로 식단을 하고 다음날과 이튿날 아침까지 인바디 측정을 해봤는데요. 체중과 골격근량은 오르고 체지방량은 감량되면서 체지방 연소가 이어졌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물론 체성분 수치와 급격한 신체 변화 유무만 확인하는 용도지만 단식하면서 일관되게 나타나는 수치 변화 양상에 대해서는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보다 자세한 건 정밀 검사를 해봐야 알겠죠. 이어서 케톤 혈당 수치 변화를 말씀드리면 공복 혈중 케톤은 총 사 점 육 밀리몰 퍼 리터 증가했고 공복 혈당은 총 삼십이 밀리그램 퍼 데시리터 감소한 걸로 나타났습니다. 케톤 수치는 오십팔 시간까지 꾸준하게 오르면서 팔십일 시간에서는 큰 폭으로 증가했습니다. 혈당 수치는 삼십오 시간까지 높게 유지됐지만 오십팔 시간 무렵에는 크게 감소하면서 팔십일 시간까지 혈당치 감소가 이어진 걸로 나타났습니다. 단식 후 삼십오 시간까지 높은 혈당치가 이어졌던 건 주말 동안 통닭 두 마리랑 식단으로 두 끼니씩 먹었던 게 수치에 반영이 된 것 같고요. 식단에서 단백질도 많이 먹으면 혈당이 오를 수 있고 살이 찔 수 있다고 말씀드렸던 점이 수치로 나타난 것 같습니다. 어떠한 음식이든 과식하면 안 좋고 적당히 먹어야 좋다는 걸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그럼에도 오십팔 시간 무렵에는 지질대사 활성화 수준의 케톤 혈당치를 볼 수 있었습니다. 체성분 수치에서 팔십이 시간 무렵에 골격근량이 감량되면서 체지방량이 올랐다면 케톤 수치는 내려가고 혈당치는 올랐을 거라고 예상할 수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실제 측정치는 그 반대였죠. 그래서 보다 높은 수준의 자가포식작용 활성화를 말했던 거고요. 자가포식작용이 아니더라도 더 이상 대사할 잉여 에너지가 충분치 않다고 판단하여 작동했던 몸의 반응은 아니었을까 하고 생각해 봅니다. 그리고 단식을 끝낸 다음 날과 이튿날 아침까지 케톤 혈당 수치도 함께 측정해 봤는데요. 단식을 끝내도 한동안 지질대사가 유지될 수 있다는 점과 기대할 수 있는 단식 효과가 지속될 수 있다는 점을 이번 단식을 통해 한 번 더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번 단식은 미리 단식과 식단을 하면 장기 단식이 편안하고 수월할까? 라는 궁금함이 첫 번째, 단식을 하는 목적이 자연스러운 몸 상태로 회복하는 것이라고 했던 것이 두 번째로 이 두 가지 관점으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사 일 동안 일일 일식을 하고 바로 이어서 장기 단식을 했었다면 경험상 지질대사 활성화와 자가포식작용 활성화라고 가정했던 시점이 더 빨랐을지도 모릅니다. 어찌됐든 이것저것 할 일 하면서 단식 초반에는 시간이 어떻게 흘러갔나 싶을 정도로 어, 빠르게 지나간 것 같았는데요. 비 맞으면서 맨발로 등산할 당시에는 몰랐는데 다음날 아침에는 좀 힘들더라고요. 그래도 재미난, 재밌는 경험이었고요. 단식 때마다 체감했던 어, 작은 부작용들이 지나갔지만 대체적으로 단식이 편안하고 수월했습니다.
주말 동안 많이 먹기는 했지만 어, 사 일 동안 일 일 일식을 했던 것이 단식을 보다 편안하고 수월하게 할 수 있었던 직접적인 요인이었다기보다 단식이 길어졌을 때 체감할 수 있는 이상 반응이나 부작용을 최소화하면서 기대할 수 있는 단식 효과를 최대로 끌어올리는 데에는 평소 영양, 생활, 운동 습관이 어, 많은 부분에서 보다 큰 영향력을 발휘한다고 생각합니다. 단식이 꼭 길어야지만 단식 효과를 누릴 수 있다고 말하려는 게 아니고요. 어, 사 일 동안 일 일 일식 했던 과정들을 보면 아시겠지만 지질대사 위주로 대사 전환을 할 수 있고, 이로써 대사 유연성을 회복함과 동시에 충분히 건강 증진 이점을 얻을 수 있습니다. 며칠 식단과 거리가 먼 음식들을 먹었더라도 다시 돌아와 나에게 맞는 영양에 균형 잡힌 질 좋은 깨끗한 음식들로 잘 먹고 먹은 만큼 단식하고 알맞은 운동하기를 꾸준히 실천한다면 언제든 자연스러운 몸 상태를 회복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어, 자연스럽다의 사전적 의미를 보면 억지로 꾸미지 않아 이상함이 없다, 도리나 이치에 맞고 당연하다, 힘들이거나 애쓰지 않고 저절로 된 듯하다. 이 문장들 끝에 나의 몸 상태라는 말을 붙여보세요. 조합된 문장들만으로도 편안해지지 않나요? 인체 대사에 있어서 자연스러운 몸 상태라는 건 곧 음식을 먹고 소화 흡수가 잘 되고 영양 공급이 원활하면서 인체 내 각 기관과 세포들이 서로 전기신호를 잘 주고받고 독소 배출과 염증 제거, 자가포식과 세포 재생, 회복과 치유작용을 모두 아울러 인간 본연의 능력, 즉 본능을 발휘함에 막힘이 없다라고 풀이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다이어트든 단식이든 특별한 능력을 타고나야 한다거나 인내와 끈기로 한계를 극복해야 하는 일과는 거리가 멀다고 생각합니다. 단지 먹는 걸 멀리하고 그렇게 지내보면서 저마다 태어날 때부터 가지고 있는 본능을 일깨워 자연스러운 몸 상태를 보존하는 삶이라고 생각합니다. 자연스러운 몸 상태에 관한 얘기는 추후 영상에서 계속 업데이트 해보겠습니다. 이번 달은 일일 일식이랑 장기단식을 해본다고 보름 동안이나 적게 먹거나 안 먹었네요. 하여튼 자연스러운 몸 상태로 회복하면서 내 몸에 이롭지 않은 것들을 잘 비워냈을 테니까 질 좋은 음식들로 잘 먹고 내 몸에 이로운 에너지로 채워나가야겠습니다. 그러면 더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찾아올게요. 오늘도 건강하고 날씬한 하루 되세요. 자연스러운 하루 되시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